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가장 알기 쉽고 명쾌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서 오랜 세월 동안 늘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면 그 누구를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계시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 성도들이 다 깨달아 알아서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게 할까, 이 문제를 가지고 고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해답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분명히 주셨습니다. 이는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 자신과의 관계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뚜렷하고 분명하게 당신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첫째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 싶은 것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체험하고 깨달은 하나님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며 또 우리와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깨달아 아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실까요? 아브라함이 나이 백세가 되어서 아들을 낳으셨습니다. 이삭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가 않은 귀하고 아름다운 아들입니다. 이 아들이 성장해서 이제는 아버지 앞에서 다 심부름을 할 때쯤 되었을 때 하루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아, 내 독자, 내 사랑하는 아들을 내가 네게 지시하는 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 청천 하늘의 병력입니다. 백세에 낳은 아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이제 아버지 앞에서 심부름을 하는 이 장, 장성한 아들이 됐는데 이를 데려다가 모리아산에서 죽여서 각을 떠서 장작 위에서 불로 태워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랜 신앙의 시련을 통해서 절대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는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배웠습니다. 그래서 비록 백세에 난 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면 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라는 것을 그는 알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아들과 함께 사흘 길을 길어서 모리아산 곁에 왔습니다. 종들을 그곳에 머물러 놓고 장작을 그 아들 이삭이 걸머지게 하고 칼을 그 아들의 손에 들리고 불도 아들의 손에 들렸습니다. 아들은 장작을 걸머쥐고 한 손에 칼을 들고 한 손에 불을 들고 산으로 올라가다가 문득 아버지를 돌아보고 말합니다. 아버지요, 여기에 제사를 드릴 장작도 있고 칼도 있고 불도 있는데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 말 들었을 때 아버지의 억천 간장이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얘야, 제물로 드릴 하나님은, 예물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그래서 둘이가 같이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아버지가 갑자기 달라들어서 그 아들 이삭을 묶었습니다. 아버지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이 너를 잡아 제물로 드려야 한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삭을 묶어서 제단에 얹혀놓으셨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끔벅끔벅하면서 아버지를 쳐다보는 그 아들, 백살에 낳아서 길어놓은 그 아들, 대신 죽어도 조금도 아깝지 않을 그 아들, 그 아들을 하나님이 제물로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 아들을 잡아 죽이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아버지의 명령이면 무엇인지 행하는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칼을 들었었습니다. 그 아들을 향하여서 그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찰나에 하늘에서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제가 여기 있나이다. 내 아들을 이삭에게 손대지 마라. 내가 내 독자, 내 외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게 내어주셨은즉 네가 날 사랑하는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네게 복주고 복주며 번창케 하고 번치게 하리라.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믿음은 여러분 성경 밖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자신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실까 알고 난 다음에도 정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마음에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산양이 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미 예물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산양이 넝쿨에 뿔이 걸려서 못 가고 걸려 있습니다. 그래 아들을 내려놓고 그 하나님이 준비한 제물인 산양을 잡아서 제단에 얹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일생에 체험한 하나님의 이름을 총 망라해서 불렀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예비하신다.
아브라함의 일생은 그가 체험한 하나님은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칠십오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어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네게 복주고 복주며 번창케 하고 번창케 하려 하셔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예비하시고 아브라함에게 금과 은과 짐승과 노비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일생의 그의 경험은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도 면밀하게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예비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성경을 보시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기 전에 엿새 동안에 천지와 만물을 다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어서 아담과 함께 협조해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혼자서 일하셔서 빛을 지으시고 궁창을 지으시고 육지를 나타내게 하시고 과일나무가 나게 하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시고 공중의 새들과 물속의 물고기와 땅 위에 기는 모든 짐승들을 다 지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일체를 예비해 놓고 난 다음에 그를 누릴 아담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 또한 아담을 위해서는 동방의 에덴을 예비하시고 그곳에서 먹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아름다운 실과나무를 나게 하시고 그곳에 아담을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걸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범죄하실 때는 또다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비하셔서 나중에 그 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을 쓰고 이 세상에 오시게 하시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인간을 대신해서 제물이 되어 인간의 죄를 대속케 하신 예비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죽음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난인 것이 없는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는 하나님, 그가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예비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했던 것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예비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도 아브라함처럼 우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절대로 믿고 순종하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뿐 아니라 여러분의 일생을 위해서 다 예비해 놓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무작정하고 불러서 아무렇게나 일시적으로 돌보다가 사태 여의치 아니하면 내어 던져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우리 금세뿐 아니라 내세 영원한 세월까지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찬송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불순종하고 불신앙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비한 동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예비해 놓았는데 못 들어간 이유가 어디 있다고 말합니까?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못 들어갔으며 순종치 아니함으로 못 들어갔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셨지만 우리가 불순종하고 불신앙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도 남김없이 예비해 놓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성경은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체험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실까요? 이삭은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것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 품에서 늦게 태어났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시작해서 금과 은과 보석과 노비와 일체의 것을 다 준비해서 그 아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고생을 하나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고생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가 예비한 것을 공짜로 선물로 은혜로 모두 다 받아서 누렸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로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시되 우양과 은금과 노비와 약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부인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셨나이다. 그래서 이삭의 하나님은, 이삭이 체험한 하나님은 하나도 남김없이 아버지가 예비한 것을 그대로 선물로 받은 하나님이 바로 이삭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공짜로 은혜로 값없이 선물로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공로로 인해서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 앞에서 받는 선물이 지대합니다. 여러분과 나는 조금도 애쓰고 힘쓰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조금도 고통당하거나 고생하지 않고 예수께서 홀로 고생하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나에게 용서와 의를 선물로 주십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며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우리들인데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다 십자가에 걸머지고 올라가서 몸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의 일생의 죄를 다 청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값없이 공짜로 은혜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용서를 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어느 일본인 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데, 그런 자꾸 어떻게 사람이 좋은 일을 행해야 천국에 가지 공짜로 갈 수 있냐고 자꾸 고집을 부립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 그러면 일생을 살면서 죄를 한 번도 안 짓고 좋은 일만 하고 사냐 하니까 나는 못하지만 그렇게 하는 사람 혹시 있지 않겠나 그래요. 성경은 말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오직 구원이 있다면 한 길밖에 없. 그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짊어져서 피 흘리고 몸 찢어 그 영혼을 소돔으로 죄악을 청산해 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공짜로 값없이 은혜로 용서를 받고 의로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는 이삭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값없이 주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우리 아무런 애씀도 힘씀도 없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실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여러분 속에 두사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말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무 힘없이 우리 아무 애씀이 없이 우리는 치료와 건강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 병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애쓰고 힘쓴 흔적도 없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치료함을 받고 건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조금도 애쓰고 힘씀이 없이 우리는 가시와 엉겅퀴에서 벗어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았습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음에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무런 애씀 힘씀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없이 일체의 가시와 엉겅퀴의 저주에서 해방을 얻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손 닿는 것마다 하나님의 형통함과 축복함이 임하도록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도록 이렇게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값없이 아무런 애씀이 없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번창을 받으며 축복을 받고 저주와 가난에서 벗어나는 은총을 입게 된 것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쳐다볼 때 우리는 값없이 어렵이 우리는 부활의 몸을 얻습니다. 우리가 무슨 좋은 일을 해서 공을 많이 세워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그 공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아서 부활의 생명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 먼저 부활하고 살아남은 우리들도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추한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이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다 변화되어서 부활합니다. 이 부활은 값없이 공짜로 선물로 은혜로 받는 것이지 우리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영원 무궁한 천국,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세계, 이도 우리는 값없이 공짜로 믿음으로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의 하나님은 역시 이삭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부르셔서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이삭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이 오중복음을 알지를 못하고 인간의 힘과 노력과 애씀으로 말미암아 무슨 값을 주고 대가를 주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고 은총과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뿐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이삭의 하나님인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야곱이 체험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실까요? 야곱은 마음속에 신앙심이 돈독한 사람이었습니다만 그와 함께 또한 육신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형을 속이고 팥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습니다. 나중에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장자의 명분을 받고 아버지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았었습니다. 그 결과 형이 분노해서 동생을 죽이려고 하며 어머니의 보냄을 받아서 외아저씨 라반의 집에 가서 이십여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머슴살이 하면서 라반 아저씨에게 속임을 받기도 하고 라반을 속이기도 했었습니다. 야곱은 신심이 두텁고 신앙심이 있었으나 그러나 꾀가 많은 사람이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의지하는 오늘날 소위 말하는 육에 속한 신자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깨뜨리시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야곱을 하여금 고향 땅으로 돌아가고 했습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올 때도 그런 외아저씨를 피해서 도망쳐오다가 외아저씨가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나중에 잡혔습니다. 외아저씨가 그 조카를 죽이려고 했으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손을 못 대게 하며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외아저씨가 경계선을 끊고 다시는 내 땅으로 돌아오면 너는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사람을 보내서 자기가 고향에 돌아온다는 소식을 형님에게 전하니 형님이 분도 막심하여 기다리다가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동생을 치러 옵니다. 뒤에는 외아저씨가 죽이려고 하죠. 앞으로 가는 데는 형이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자기를 멸하러 오니 야곱은 그만 온 수족이 다 우그러지고 창자가 다 얼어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의 마음을 녹이기 위해서 선물을 한 대, 두 대, 또 세 대를 나누어서 앞으로 보내고 자기 처자들도 얍복강을 다 건너게 하고 자기는 얍복강 이쪽 건너편에 쪼그리고 앉아서 사태가 어떻게 진전하는가 보고 있었습니다. 만일 형이 와서 선물도 다 받지 아니하고 자기 처자들도 쳐 죽이기 시작하면 자기는 혼자라도 목숨을 걸고 달아나기로 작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와서 야곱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야곱을 하여금 깨어져서 처자들과 함께 얍복 나루터를 건너가라고 천사가 권면한 것입니다. 야곱은 절대로 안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씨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야곱은 반대하기 때문에 밤새도록 둘이가 뒹굴며 씨름을 합니다. 이와 같이 야곱은 육이 강한 사람입니다. 야곱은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수단과 자기의 방법을 하려고 하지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기주의자입니다. 처자가 다 죽더라도 자기 하나만 살면 된다는 사람이었습니다. 밤새도록 씨름해도 야곱이 항복하지 아니하므로 아침이 되자 천사가 손을 들어 환도뼈를 쳐버렸습니다. 환도뼈가 그래서 절름발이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절름발이가 되었으니 이제는 형이 쳐들어올 때 도저히 도망칠 수가 없습니다. 절름발이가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을 붙잡고 애걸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나를 축복해 주지 아니하면 난 당신을 놓지 않겠나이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말했습니다. 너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사기꾼입니다. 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다투어서 이긴 자라 하리라. 하나님의 왕자라고 하리라. 야곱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보니 다리를 쩔뚝쩔뚝합니다. 이제는 도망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그가 얍복강을 건너갈 때 성경은 말하기를 어둠이 사라지고 아침에 태양이 떠올랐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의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인간의 노력으로 살 때는 어두운 밤이었으나 하나님께 얻어맞아 깨어지고 그리고 쩔뚝발이가 되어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걸어갈 때 그의 태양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가 쩔뚝거리면서 자기의 처자들을 이제 거느리고 처자 앞에 서서 형을 잡혀서 걸어가니 형이 사백 인의 군대를 거느리고 노도와 같이 동생을 치려왔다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멀리 보니 동생이 절뚝절뚝 하면서 병신이 되어서 자기를 향해서 걸어옵니다. 갑자기 형의 마음속에 측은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는 치러온 형이 말에서 뛰어내려서 동생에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목을 끌어안고서 그는 울었습니다. 동생과 형이 엉엉 통곡을 하고 울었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동생을 치러온 그 군대는 야곱이 깨어져서 새 사람이 되자 오히려 야곱을 호위해서 데리고 가는 호위병으로 변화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체험한 하나님은 연단하는 하나님, 깨뜨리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일체로 예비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삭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인지 값없이 공짜로 믿음으로 은혜로 선물로 주는 하나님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여러분과 나를 연단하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고집이 깨어지게 하시고 불순종이 깨어지게 하시고 불순앙이 깨어지게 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환도뼈가 어그러져서 쩔름발이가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뜨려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깨어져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이 세상에 살면서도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살고 예수를 믿는다고 입으로만 주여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뿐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 윤리와 도덕적인 생활의 열매가 따르게 성령은 만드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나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는 선생으로서 여러분과 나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를 꾸짖으시고 위로하시고 깨우치시고 가르치시고 혹은 징계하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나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요 바로 야곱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여러분과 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올바른 삶을 살지 못할 때 채찍을 들어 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바르게 살면 우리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서 예비하시고 이삭의 하나님으로서 예비하고 준비한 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살지 못하면 야곱의 하나님은 무섭게 우리를 채찍질하고 때리시고 깨뜨리시고 우리가 환두대가 어그러지더라도 그리스도를 믿는 올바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인 것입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예비하신 우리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아버지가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대표해 나왔고, 이삭의 하나님은 바로 아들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우리를 위해서 일체 대신 고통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나에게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을 값없이 허락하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가 바로 이삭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대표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순절날 임하여서 아버지의 예비하신 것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을 받은 우리들이 망나니가 되고 잘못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성령도 우리 연장함을 도와주시며 성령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울려시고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징계하여 주시옵시고 변화를 받게 해 주셔서 진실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한 밸런스가 잡힌 온전한 인격적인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의 성령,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역사해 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오늘 여러분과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이삭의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야곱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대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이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 야곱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산자의 하나님이 되어 있음을 감사하옵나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과 연관성을 맺어서 범사에 하나님이 예비하시니 두려워할 것 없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중복음을 선물로 받았으니 믿음으로 확연히 타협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이 은혜를 받아서 내 것으로 삼고, 야곱의 하나님 성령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성령께 의지해서 깨어지고 변화받고 열매 맺고 빛과 소금이 되고 의와 거룩함으로 입은 새 사람이 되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오시는 날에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